최근은 아니지만은 몇 달 전에 이제 뭐 회복 상황이죠. 그러면서 해가지고 이제 다른 업체에 맡겼는데 판매자분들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. 그냥 저만 느끼는 걸 수도 있고, 그냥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그 업체는 이제 약간 강압을 하는 막 이제 그런 분위기가 있었단 말이죠. 제가 느끼는, 예, 저만의 생각이, 주관적인 생각일 수도 있고.
강매의 느낌.
그런데 여기는 그렇지도 않고, 그리고 다 같이 해주시면서 이제 진행 속도도 빠르고, 다른 업체는 제가 갔을 때는 그 금리 얘기를 먼저 이렇게 오픈을 안 했어요. 오픈을 안 하고 이제 진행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차들도 등급이 점점 올라가면서 이제 그때서 이제 금리 얘기를 해주거나, 그리고 이제 대표님 쪽은 이제 오픈을 이제 먼저 해주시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더 편하죠.
그렇죠.
예.
그게 먼저지, 사실은.
예.
금리 먼저 얘기하고 상황을 정확히 고객님이 아까 전에도 차종을 맥스크루즈 지금 출고하고 있는 맥스크루즈인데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차종이 있는데 고객님이 일하시면서도 타야 되고 승용차로 써야 되니까.
그렇죠. 그렇죠.
저신용중고차 화이팅!
화이팅!